창세기 48장 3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웰컴. 오늘도 하나님의 웰컴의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충만해서요, 하나님과 늘 소통하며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하는 그 삶의 분명한 기준을 말씀에서 하나님과 교제함을 통해서 꼭 발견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이렇게 빈틈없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셨어요. 인간이 얼마나 온전한지 또 온전하지 않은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작정하신 것처럼 늘 이루세요. 우리들이 아무리 못났어도, 반대로 우리들이 아무리 잘났어도 상관없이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죠. 이제 야곱은 나이 많아서 하나님을 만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일들을 이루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으로 요셉과 야곱에게 각각 나타나시죠. 결국 그들로 하여금 요셉과 야곱이 서로 만나는 일로 하나님은 일들을 이루십니다. 야곱이 병들어 누워 있었지만 요셉을 찾아왔다는 소식을 듣고요, 마지막 힘을 다하여서 침상 위에 앉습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해야 할 말을 선포하고 있는 야곱이에요. 그렇게 본문이 이어집니다. 3절 말씀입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이 가나안 땅 루스라고 하는 것은요, 베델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럼 베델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베델. 이 베델은요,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그 약속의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단을 쌓고 그것을 바라보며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냈던 야곱이 결단한 곳이 바로 베델, 하나님의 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나로 하여금 복을 주셨다 라고 야곱은 요셉에게 강조하면서 말씀을 이어갑니다. 4절이에요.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너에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너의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야곱은 오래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다시 기억해냅니다. 그때 감격이 새롭게 떠올랐어요. 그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요셉에게 하는 말이, 사랑하는 내 아들 요셉아, 그날 하나님께서 나 야곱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나 야곱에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할 것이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 가나안 땅을 나 야곱의 후손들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고 내게 약속을 해 주셨단다. 이렇게 야곱은 요셉에게 이야기를 해요. 야곱은요, 하나님의 이 분명한 약속의 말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전해진 이 위대한 말씀이 이제는 자기의 아들 요셉을 통하여 또 새롭게 이어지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렇게 후손에서 후손에 이르기까지 이 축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야곱은 요셉에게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바로 이 중요한 일, 야곱에게 흘러내려온 하나님의 그 언약의 축복이 이제 야곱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을 통해서 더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그것이 하나님께 중요한 일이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꼭 야곱과 요셉을 통하여 이 일들을 이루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죽기 전에 이 둘을 꼭 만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이죠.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제는 요셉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과 언약을 선포하셨고, 야곱이 4절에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들에게 영원한 소유가 될 것이라고 고백하는데요. 이 영원한 소유라고 하는 것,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의 원어의 의미는요, 숨겨진, 감추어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또 소유라고 하는 것은요, 붙잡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원한 소유는요, 숨겨져서 감추어져서 붙잡힌 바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소유예요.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이 영원히 변하지 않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감추어져서 숨겨져서 우리를 굳건하게 붙들게 될 것이라고 하는 선포가 오늘 야곱이 영원한 소유라고 하는 선포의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이 아무리 약속의 말씀을 거부한다 할지라도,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삶이라 할지라도, 그런 추악한 삶의 모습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한 번 선포하신 이 말씀, 우리 인생 속에 분명하게 마치 천국은 비밀 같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과 같이 비밀스럽게 우리의 삶 전체에 분명하게 숨겨져서 감추어져서 우리를 절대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게 될 것이라고 하는 영원한 소유가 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선포, 이 의미를 깨닫게 될 때요, 하나님은 결코 내 삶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키실 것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흔들림 없는 의지를, 작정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냥 단순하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선포하신 이 말씀은, 이 약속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영원한 소유가 되어서 우리의 신앙 고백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 인간의 잘났고 못났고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그 약속을 우리의 삶에 감추어서 붙들어서 끝까지 우리를 붙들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진리가 우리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축복의 퍼즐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감추어진, 그래서 우리를 붙들고 있는 축복의 퍼즐들. 신앙생활의 본질 하나하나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이 축복의 퍼즐들을 하나씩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 속에 고민하고 있는 문제들이 있으십니까? 어떤 문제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십니까? 이미 우리 삶을 붙잡고 있는 그 축복의 퍼즐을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나를 붙들고 있는 퍼즐 조각이 제자리에 놓여있지 않기 때문에 문제를 만나게 되는 것이고 그 문제 때문에 고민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우리가 안전할 수 있는 것은요, 이 축복의 퍼즐 조각 자체가 없다면 문제가 되겠죠. 해결 방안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내 삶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 아직 발견하지 못한 영적인 비밀, 천국의 비밀, 신앙생활의 본질을 깨닫게 되면 이 축복의 퍼즐 조각 하나하나를 찾아서 제대로 그 자리에 맞추기만 하면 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는요, 반드시 해결됩니다. 우리의 삶에 감추어져 있는 영원한 소유가 우리를 꼭 붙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그 축복의 퍼즐 조각들을 남겨두신 거예요. 우리가 그 퍼즐 조각들을 찾아서 그 자리에 잘 맞추기만 하면 우리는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축복의 퍼즐 조각은 우리가 신앙생활의 성경적인 본질을 깨닫게 될 때 하나하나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가지시고 내 삶에 감추어진 축복의 퍼즐 조각이 무엇이 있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감추어진 이 영원한 소유, 우리 삶에 숨겨진, 그렇게 내 삶을 붙들고 있는 이 영원한 소유가 우리 삶의 큰 능력이 되어서 하나님, 이것이 축복의 퍼즐인 것처럼 우리의 삶에 이 퍼즐 조각을 잘 발견하여서 또 잘 껴맞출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우리 삶 가운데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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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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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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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